네, 여기서 미리 말씀드려야 되는데.
좀 부드러워졌어요.
그러셨어요?
페달이.
네.
페달이 좀 무거웠었는데.
네. 차체 그거부터 가벼워집니다. 네, 저기서 주유소 가기 전에 그 좌회전이 되거든요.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
예.
좌회전 하십시오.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여기 말씀하신 거죠?
예, 예. 여기서. 비보니까.
저번에 다신 거는 람다 엔진이고 이건 타우 엔진이에요.
음, 암다, 람다.
예, 그러니까 이건, 이건 타우 엔진은 세계 십 대 엔진 중에 하나예요.
어, 그래요? 음. 우측 봐드릴게요. 직진할 겁니다.
예.
천천히, 천천히 차 옵니다. 예, 예. 조금 가시죠, 천천히. 예. 여기서는 직진할 거니까요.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네. 나가는 게 훨씬 부드러워졌죠?
예.
평상시보다.
예.
그러니까 이제 출력이 여유가 생기니까, 힘이 생기니까 이제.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자면 안 타던 연료가 타지는 거예요.
아.
네, 여기서 우회, 우측으로 우회전 하실 겁니다. 안 타던 연료가 다 태워지고 나가니까 출력이 그만큼 높아져서 그렇거든요.
아.
네, 여기서 이 차선으로 가셔가지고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저쪽 신호 몇 번 건너서 유턴하실 겁니다. 저기 오십 킬로미터 카메라 있거든요. 저쪽 중간쯤에.
예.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음.
유턴이?
아니요, 여기 아니고요. 다음이요. 오십 킬로미터 구간이 저, 저기 카메라가 있어요. 네, 저거 지나서. 네, 직진하실 겁니다. 작은 폴리스네. <laughs> 작은 폴리스 처음 봤네.
부드러워졌어요.
부드러워졌어요?
예.
네.
가솔린 차는 금방 느낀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가솔린이나 저기 엘피지 차는 금방 느끼십니다.
예.
네, 유턴하실 겁니다.
여기서 이제 일 차선으로 붙어서 그냥 계속 직진하실 겁니다.
약 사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연비가 올라가네요.
그러죠?
예.
<laughs>
시흥시에서 여기 왔는데 오 점 일에서 안 올라갔는데 오 점 육이 나와요, 지금.
네. 네네. 네. 그게 이제 점점 더 올라갈 겁니다. 시내 운전만 해도 보통 팔 킬로미터 나옵니다.
예.
시내 운전만 할 때. 이제 고속도로 뛰시면 뭐 더 나오실 거고. 배기량이 좀 높을수록 좋습니다.
예.
네. 엔진 소리 뭐 기존에 이 차도 조용했겠지만 더 정숙해지거든요.
예. 예. 좀, 조금 조용해졌어요.
네. 그죠? 네.
예, 시동 거니까.
네. 여기입니다. 여기서 네, 좌회전 갑니다.
잘 됐냐?
어우, 차가 워낙 잘 나가네요.
부드러워졌어요.
네. 음. throttle body를 한 이십만 정도 넘어가시면요, 한번 교환하십시오.
예. 예, 예. 아, 예.
이십만에서 삼십만 사이 그 정도 되시면은, 어, 그 throttle body가 그것도 일종의 소모품이에요.
예.
음. 그, 어, 다른 이게 운전자분들이 그걸 좀 모르세요.
아, 예.
그게 소모품인지 그걸 모르시는데, 그래서 자주 청소를 해주죠, 원래.
예.
근데 그 더블유지 사십을 살짝살짝 거기다가 뭐 좀 뿌려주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버텨가는데, 성능이 좀 떨어질 때는 완전히 교체해 주는 게 좋죠.
예. 예. 예.
그것도 저쪽으로 직진할 겁니다. 근데 이제 갈아야 될 시기가 증상이 어떠냐면 악셀레타 페달링이 잘 안 먹습니다.
예.
그럴 때 그 throttle body가 이, 첫, 제일 첫 번째 이상이 있는 거거든요.
음. 예.
그것들 한번 손봐 주십시오. 모르시는 분들은 그거는 전혀 생각을 못하고 엔진이 뭐 고장 났는지 뭐 미션이 고장 났는지 그렇게 느끼시거든요.
예. 예.
잘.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제일 우선적으로 throttle body를 한번 그렇게 빼셔가지고 오일 좀
예.
첨가해 주십시오. 저 끝에서 우회전.
확실히 부드러워졌어요, 제가.
그죠? <laughs> 나가는 느낌이 벌써 틀리시죠? 네. 그게 이제 점점 좋아집니다. 점점 더. 운행하시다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시동 거시잖아요. 그러면은 또 그때 느낌이 또 틀려집니다. 완전히 새 차 타시는 기분이 더 들, 들 거예요. 잠깐 여기서 한번 밟아보십시오.
예.
밟으셨다가 뛰십시오. 예, 뛰고서 얼마만큼 쭉 더 가는지.
자, 이제,
예, 여기서 좌회전 할 겁니다. 이제 그 공회전, 그러니까 밀고 가는 그 공회전 시-, 예, 항속거리, 예, 그게 좀 더 길어지거든요.
아, 항속거리 말씀하시네. 예, 예. 예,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그죠? 이제 그거를 자꾸 넣고시면은 그게 이제 연비가 되는 거죠. 연비가 올라가는 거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여기서 우측에 세워주시면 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무동력 무회전 터보 Green & Green 장착시 효과. 내연기관, 자동차 선박, 중소형 장비 등 엔진 연소실내에서 완전 연소 유도로 인해 매연이 감소되며 동시에 엔진 진동 및 소음이 감소됩니다. 엔진 출력 증가로 낮은 알피엠으로도 원활한 운전주행이 가능하며 피로도 감소 및 연료절약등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본 Green & Green은 일 년 육 개월의 검증된 제작 과정을 거쳐 완성한 반영구의 경제적인 제품으로 엔진 흡입관 내에 위치하며 단 한 개의 장착으로 탈부착이 용이합니다.